안녕하세요. 베네딕트입니다. 정녕, 기어코 미국이 자살을 선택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며칠이 미국 영혼이 바뀐 운명의 시간으로 영원히 기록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지성인들이 fraud, 사기꾼, scumbag, 쓰레기 인간이라고 부르며 미국을 망칠 인간으로 우려하던 바로 그 인간, Trump를 미국 국민 대다수가 대거 추앙하여 47대 대통령으로 모셨습니다. Electoral College 선거인단 수로는 295대 226, popular vote 일반 투표로 보아도 7200만 대 6700만 표로요. 미국의 지식인들은 미국은 이제 더 이상 democracy가 아니다. 개발도상 국가에서나 보던 극도의 포퓰리즘이 몰고 온 idiocracy, 바보 통치 체제다라며 허탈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이번 대선은 대선 결과가 나오고 하루만 지나면 사람들이 대부분 아, 방향은 다르지만 뭐 국가가 그럭저럭 흘러가겠지라며 일상생활로 돌아가던 여느 대선과는 사뭇 다릅니다. 미국이란 나라의 영혼이랄까요? 미국의 태생적 value system 가치 체제가 영원히 바뀌는 순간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알던 미국이 아닌 것이지요. 제가 지난 9월 21일 여기 보이는 미 11월 대선 America의 자살이라는 제목의 장장 34분짜리 비디오를 올렸었습니다. 너무 길어서 많이들 안 보셨던데 이렇게 된 이상 한번 꼭 시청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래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그 비디오에서 얄미워도 자기들이 good guy, 좋은 놈이라고 생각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행동거지의 예측 가능성에 의지하여 대한민국의 운명을 같이 해오던 바로 그 나라가 Trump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 전혀 다른 나라가 되어버린다는 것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제는 그 악몽이 실현으로 닥쳐와 버렸네요. 저는 소위 1.5세 미국 시민으로서 1930년대 유럽의 지식인들이 바하, 베토벤, 괴테 등을 배출한 독일 민족이 히틀러 같은 사람을 그것도 정식 투표를 통해서 chancellor, 총통으로 추대하는 것을 보고 개탄했듯이 암울함과 두려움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미국도 투표 전 polling, 여론조사들은 정말 너무 자주 틀려서 저는 참조를 안 하는 편입니다만 이번에도 여지없이 한참 빗나가고 말았네요. 어느 곳은 해리스가 앞선다, 어느 곳은 너무 박빙이라 알 수가 없다 등등이 대세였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 비슷하지도 않은 거예요. 그렇다면 결정적으로 왜 해리스가 졌을까요? 반대로 왜 트럼프 같은 인간이 이겼을까요?
왜 해리스가 졌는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여러 요소들이 있겠지만 가장 결정적으로 미국 국민의 중하위층 그리고 젊은이들이 느끼는 경제적 소외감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잘 알다시피 전 세계는 COVID-19 시절을 지나면서 높은 인플레이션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저도 작년에 LA의 집에 갔을 때 한인타운 짬뽕 한 그릇이 20% 훌쩍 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었습니다. 집값은 너무 올라서 아직 집을 못 산 젊은이들은 아예 포기하는 경우가 허다하고요. 지난 수십 년간 globalization, financialization, 모든 경제 활동을 제조업이 아닌 금융계가 주도해버리는 것을 말하지요. 그리고 IT 산업에서 소외되어 버린 국민들에 더해서지요. 그들의 불만에 해리스 쪽은 트럼프가 미국 경제가 몰락하고 있다고 여러분들을 부추기는데 실제로는 전 세계에서 미국 경제가 가장 탄탄합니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 말이 맞아요. 모든 경제학자들이 동의하듯이요. 그러나 같은 노력을 해도 전 같은 삶을 영위하지 못하는 국민들의 귀에 들어갈 리 없죠. 대신 트럼프의 거짓 선동에 혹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러한 전통적인 경제 논리가 이번 대선의 궁극적인 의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즉, 대다수의 미국 국민들이 왜 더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트럼프의 선동에 혹해버린 것일까요? 미국의 젊은 층은 전문가, 평론가들이 복잡한 설명을 해주는 주류 언론들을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모두 소셜미디어, 한국에서는 SNS라고 하죠. 만 들여다보는 세대인 것이죠. 그런데 해리스 캠프 쪽은 주류 언론을 통해 주로 소통했고 트럼프 쪽은 주류 언론에만 나가면 망신만 당하니까 팟캐스트 등 소셜미디어로 치고 나간 것이고요. 저도 들어봤지만 트럼프가 팟캐스트나 X, 예전에 트위터였었죠. 또는 자기가 만든 트루스 소셜 등등에서 하는 말을 듣다 보면 너무나도 역겹고 그의 무식함이 참으로 기가 막혀서 저 머저리 싸가지 아주 범죄자 저런 사람이 대통령을 또 하겠다고 하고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많은 지방 사람들과 젊은이들이 그런 말만 듣고 그들끼리 silo mentality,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끼리만 서로 같은 말을 하며 공유하는 현상에 집착하는 현실 속에서 트럼프가 밑도 끝도 없이 깊이 생각해 본 적도 없이 듣기 좋은 말만 상스럽게 확 표현해버리는 것에 속 시원하다라고 느끼며 혹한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인 것입니다. 즉 더 이상 rule-based democracy, 법치주의에 의거한 민주주의를 유지 및 운영해 나갈 의지와 능력을 상실한 것입니다. 그러면 트럼프 하에서 미국 국내에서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트럼프는 자기가 망신당했다고 생각하는 주류 언론 CNN, ABC, MSNBC 등등의 면허를 박탈할 것이라고 여러 차례 협박을 해왔으니 두고 볼 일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끄는 연방정부 산하 국영방송도 구상했다 하니 러시아의 푸틴, 중국의 시진핑, 북한의 김정은 스타일 국영 프로파간다 방송이 실행될지도 두고 볼 일이지요. 표현의 자유가 언론의 압박으로 바뀌는 겁니다. 어떤 이는 이번 선거를 기점으로 미국의 주류 언론은 죽었다라고 선언하기도 합니다. 반면 그런 주류 언론들은 이제부터는 democracy, 민주주의의 수호를 위한 투쟁이 시작된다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동안 트럼프는 그를 반대해온 수백 명 인사들의 명단을 만들어서 대통령이 되는 즉시 purge, 숙청할 것을 맹세해 왔는데 그의 정권 이체 팀이 그 작업에 이미 착수했다고 하네요. 많은 정치인들, 지성인들, 여론인들, 배우들이 1950년대 McCarthy era, 매카시즘 시대에 많은 이들이 억울하게 빨갱이로 몰려 매장되었었던 악몽이 지금 2024년부터 재현될 모양입니다. 그리고 1960년대 미국의 우상 로버트 케네디의 돌연변이 같은 이상한 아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와 함께 모든 일부가 아니고 모든 백신 예방주사들을 불법화하겠다고도 변론해요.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소위 anti-vaxxer, 백신 접종 거부자이거든요. 여러분도 트럼프가 COVID-19으로 수백만이 죽어나갈 때 코로나가 별거 아니다, 백신 필요 없다면서 미연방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식품의약품국과 싸우던 것을 기억하시죠? 제 아이들은 다행히 예방주사 다 맞고 어른이 되었지만 앞으로 미국 어린이들이 소아마비 예방주사도 못 맞고 큰다? 이게 어디 상상이나 가능한 얘기입니까? 그리고 들으셨겠지만 일론 머스크를 정부로 모셔와서 연방정부 기관들의 예산을 대거 삭감해버리고 많은 기관들을 아예 폐기해버리고 그 기관들의 관리들을 모조리 해고 및 좌천해버리겠다고 별러왔지요. 특히 자기의 말에 토를 달았던 관리들이요. 지구온난화 관련 모든 정책과 프로그램들은 당장 all stop한다고 그러고요. 지나치게 비대해진 정부를 줄인다 같은 정상 국가에서 흔히 나오는 주장이 아니고요. 자기의 성향인 자기가 원하는 독재 권력 실현의 일부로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거 미국 맞나요? 두렵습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경제에 대한 약속은 어떤가요? 그가 그동안 그렇게 자신있게 자기를 대통령만 만들어주면 확 돌려놓겠다는 경제에 대한 약속은 이렇게 실현하겠다 합니다. 세금 부과를 대폭 줄임으로써 특히 부자 및 거대 기업들에게죠. 그를 믿고 따르는 중산층 옛사람들의 삶을 순식간에 향상시키겠다는데 그 방법이 신기합니다. 세금 절하로 덜 걷히는 세제 수입은 중국에게는 최소 60%, 그 외 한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들에게는 10에서 20%의 관세를 매김으로써 외국 국가들이 미국 경제의 비용을 부담하게 하겠다 합니다.
그런데 관세는 중국 같은 외국이 부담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나라들의 물건을 수입하는 미국 기업이 흡사 부가가치세 내는 것처럼 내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미국 기업들은 당연히 가격을 올려서 미국 국민에게 팔을 수밖에 없는데, 인플레이션인데, 그리고 값싼 물건을 다른 나라에서 수입하게 놔둠으로써 그 나라에, 특히 선진국의 인플레이션을 억제 및 조절한다는 데에 globalization이 그나마 기여하는 바인 것을 생각해보면 앞뒤가 전혀 안 맞는 얘기입니다. 미국의 역대 노벨상 수상 경제학자 15명이 근래 성명을 내어서 Trump가 한다는 경제정책을 한 경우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하늘을 모르고 치솟고 다른 나라들도 미국을 상대로 관세 경쟁을 당연히 할 것이고 미국의 경제는 recession, 불황 또는 depression, 공황으로 치닫을 것이라고 경고를 하고 나섰죠. 여러분들도 영어가 만약 되시면 전직 Labor Secretary 노동부 장관을 지낸 로버트 라이히 같은 최고 석학들의 설명과 주장을 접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그런 진보 성향이니까 여러분 나름의 지적 판단은 놓지 마시고요. 참, 어제 한국은행 경제수석을 지낸 제 친구와 이 얘기를 했더니 와, 경제 공부 안 했다면서 그런 것도 안 해? 라면 놀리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내가 수학으로 경제 분석은 당연히 못해도 이 정도 얘기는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 아니야? 라고 했더니 아니, 대학 경제과 2년은 돼야지 아마 라며 킥킥 웃더라고요. 그런데 저 같은 사람도 아는 이 정도 경제 정책 상식을 대통령을 하겠다는 Trump는 모른다고 합니다. 제 말이 아니고요. 미국 정부 인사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요. 한 나라가 관세를 절대로 부과하면 안 된다는 얘기는 물론 아닙니다. 예를 들어 그 나라의 푸드 시큐리티, 식량 안전 보장 또는 중국과의 사활을 견 경쟁 속에서 당연히 하나의 방법으로 무기로 사용돼야 되지요. 그러나 무분별한 단순무식한 관세 정책, 그럼으로써 깊이 알지도 깊이 생각하기도 싫어하는 군중을 현혹시켜서 대통령이 되어서는 권위주의 독재적으로 그런 정책을 밀어붙인다? 미국에서요? 21세기에? 그리고 중국과의 경쟁 속에서 미국 수출입 구조를 건장하게 지탱해주는 게 나프타, 미국, 캐나다, 멕시코 간의 북미 무역협정인데 멕시코가 돈을 너무 많이 벌어가는 꼴을 보기 싫어서, 그리고 미국 기업들이 멕시코로 진출하는 꼴을 볼 수 없어서 멕시코를 죽이겠다고 벼르네요. 이 나프타 조약을 바로 자기가 지난번 대통령 임기 동안에 재교섭해놓고는요. 경제 전문가도 아닌 제가 깊은 전문적 경제 논리를 피력하려는 게 아니고요. 이 Trump라는 인간의 머리 돌아가는 스타일이 자신의 무식은 아랑곳 않으면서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잘났으니까는요. 힘으로 남을 죽이고 권위주의에 평생 쪄들어서 사는 심사숙고 없이 즉흥적이어서 위험천만한 스타일이라는 것을 설명해 드리는 것입니다. 미국인들은 이제 선진 미국인이기를 거부하는 것일까요?
2016년 당선 때는 잘 모르고 그랬다고 하실 수 있어도 그 후 4년 동안 세계 최강국의 수장으로서 얼마나 위험천만한 카오스, 혼돈의 4년이었는지를 다 겪고도 두 번이나 impeachment 탄핵을 하고도 그 후 4년 동안 그의 모든 치부 끝도 없는 거짓말 강간을 비롯한 그의 범죄행위가 낱낱이 드러난 지금에도 미국의 국민들이 그를 다시 대통령으로 추앙한다고요? 제가 알던 미국이 이제는 아닌 다른 동물로 변하고 있다는 표현밖에 안 나오네요. 선진민주주의 국가이기를 거부하는 것이죠. 아니, 그런 게 애시당초 무엇이었는지조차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역사, 사회 같은 과목들을 등한시하는 대한민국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지 않습니까? 참고로 지난 비디오에 상세하게 말씀드렸던 그를 향한 모든 형사소송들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되자마자 특검을 해고하고 대통령 직권으로 자기 자신을 사면하겠다는데 미국 연방대법원 판사들의 다수가 그가 박아놓은 법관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거랍니다. 그리고 그 건들에 관련되었던 검사, 변호사, 판사들은 모두 그의 숙청 대상에 이미 포함이 되었고요. 즉, 법치주의는 미국인들의 관심 바뀐 모양입니다. 법치주의가 흔들리는 순간 독재로 흘러간다는 것은 뭐 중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 같은데 당장 인플레이션을 잡아서 물가를 내려주는 것이 법치주의 사회 같은 훈장선생 훈수 같은 얘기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SNS를 사용하는 신세대적인 생각이라고 생각들 하는 것인지요. 다음 비디오에서는 트럼프의 당선이 세계의 지정학적 분석에 그리고 그래서 한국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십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